안녕하세요, 대처왕입니다. 오늘은 무교로 살다 죽어서 신을 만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로 예의 바른 인사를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을 영원한 대기실로 보내버릴 수 있습니다. 다음번에 만날 때는 인사 연습 좀 하고 오세요 라고 말하면서요. 둘째로 진심 어린 질문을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유치원 교과서를 내밀 수 있습니다. 여기 기본부터 다시 배워보세요. 셋째로 자기소개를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을 미스터리 인물로 분류하여 천국의 다른 이들에게 당신에 대한 추측 게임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넷째로 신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에게 무한 질문 퀴즈를 주어 모든 것을 알 때까지 답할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로 상황에 적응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을 천국 적응 트레이닝 코스에 등록시킬 수 있습니다. 거기서는 천국 생활의 A부터 G까지 배워야 합니다. 여섯째로 유머러스한 코멘트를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의 유머 감각을 찾아주기 위해 천국의 스탠드업 코미디언들과 함께 특별 워크숍에 참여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일곱째로 인생에 대한 성찰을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의 인생 교보재용 영화로 만들어 전국 전체에 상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각 장면마다 여기서 뭐가 잘못됐나요? 라고 물을 것입니다. 여덟째로 신의 가르침에 대한 호기심을 가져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을 위한 개인적인 신학 강좌를 개설해 모든 종교의 경전을 통달할 때까지 공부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아홉째로 감사의 표현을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신이 당신의 감사하지 못한 태도를 교정하기 위해 감사 일기 쓰기 과제를 주어 매일 감사한 점을 찾아 적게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랩으로 표현해야 합니다. Yo, Amen. 내 삶은 항상 무교의 길을 걸었지. 별들만 바라보며 하늘에 대한 답을 찾았지. 하지만 지금 여기 신의 눈을 마주치고 비로소 알았어. 내 마음속 진실한 미소를. 내가 느낀 사랑 처음이자 영원할 신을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마음이 열렸어. 눈 뜨고 본 세상 다르게 보여. 신의 사랑이 내 안에 새로운 시작을 노래해. 무교의 길을 걷던 나 이제는 알아. 신과 함께라면 새로운 길이 열려. 영원히 변하지 않을 이 사랑으로 내 삶이 이제는 더욱 빛나. 지금부터 신을 사랑하며 새로운 길을 걸어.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 사랑 영원히 키워. 한때는 몰랐던 이제는 알아. 신과 함께하는 매 순간 감사해. 무교의 나날 속에서 진실을 만났어. 신의 사랑 내 안에 영원히 새겨져. 이제부터 신을 사랑해. 내 삶의 빛으로 감사와 사랑으로 새로운 내일을 향해. 피스.